저희는 첫 확장팩 증오의 그릇에 대해서 신규 직업 혼령사가 4가지의 혼령을 다룬다는 것을 알고 메피스토가 최종장 보스이며 신규 레이드와 용병 등이 합류한다는 것까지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독일에서 개막한 게임스컴 행사에서 드디어 디아블로4의 첫 확장팩 증오의 그릇의 용병 시스템부터 알려왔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쉽지만 세부적인 레이드 등의 더 자세한 내용은 내일 일정에서 공개를 할 예정이라고 하죠. 그럼 트레일러부터 간단하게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괴로움, 적막, 공포. 그게 우리가 아는 성역의 길이다. 하지만 우리 중 몇몇은 다른 길을 택했지. 비밀스러운 맹약에 따라 우릴 찾는 이들을 위해 싸우리라. 내 방패로 지켜주겠네. 성역에 가장 악독한 자들과 싸우던 때도 있었지.
멍청이들 갈수록 흉악해지는군.
우리 내면에 악마만 남기 전까지 말이다. 하지만 증오의 귀환으로 우리는 다시 빛을 보게 되었다.
흐아! 내 칼에 네 피를 바쳐라.
지금은 그림자 속에서 지켜보며 기다리고 있지만 결코 자유로울 순 없다. 우리 정체성과 기치,
제발 안 돼! 가까이 오지 마요!
그리고 내면에 타오르는 분노로부터. 뒤는 내가 맡겠다.
나도 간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보고 쏘고
홀로 보내주마.
잡게!
머릿수가 곧 힘이죠.
나는 자네의 수호자라네.
저는 당신의 구원입니다.
저는 당신의 복수예요.
나는 네 분노야.
우리는 창백한 손이다. 우리와 함께라면 더는 혼자 싸울 필요 없지.
이렇게 보면 총 4가지의 용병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방패를 쓰는 방어형 용병이고 수호자라고 하며 도적 용병은 구원, 법사 용병은 복수, 그리고 야만용사 용병은 분노라고 소개를 합니다. 방패 용병에서 확인이 가능한 스킬들은 방패 돌진으로 적에게 대시하는 스킬이 먼저 보이죠. 뿐만 아니라 방패를 치켜들고 범위 보호막을 치는 스킬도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방어 스킬 말고 공격적인 부분은 약간은 팔라딘스러운 방패 투척 스킬도 찾아볼 수 있으며 방패를 땅에 찍어 광역 피해를 가하는 것도 확인이 가능했죠. 그리고 적 한복판에서 사방의 몬스터들을 도발하는 것도 보여지는데 이 도발 스킬은 경우에 따라 쓸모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 깊은 법사 용병은 변신 스킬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붉은 고블린 괴물처럼 변하는데 아마 예상컨대 일정 양의 공격을 해서 차지가 차면 변신을 하는 방식이거나 자체 내부 쿨 타임이 존재해서 주기적으로 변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신한 상태에서 거대한 발구르기를 사용하는 것으로 봐서 인간 폼과 괴물 폼에서 사용하는 스킬들이 각각 달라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인간 폼에서는 그냥 화염 소서리스 같은 느낌의 공격을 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주 원소는 화염일 것이라는 뻔한 예상이 되었었는데, 그런데 이 부분을 보시면 또 보라돌이 괴물로 변신해서 암흑 공격을 가하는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최소 두 가지 속성으로 저희는 이 용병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죠. 즉 두 가지 변신까지 있고 속성 공격까지 하는 것으로 보아서 아마도 가장 공격적인 용병 픽이고 인기도 가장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자 야만용사는 실제 야만용사의 작살처럼 몹을 끌어당겨 모아주는 스킬이 보이는데 이런 류의 supporting 스킬은 늘 쓸만하긴 했습니다. 실제로 야만용사와 똑같이 소용돌이로 적을 갈기도 하는 것을 보면 장비를 잘 맞춰주기만 하면 괜찮은 보조 딜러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발구르기도 사용하고 지각 변동도 사용하는 것을 보면 그냥 작은 야만을 데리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 도적용병은 도적과 유사하게 수류탄을 던지는데 화염탄으로 아마 도트 피해를 가할 것 같습니다. 또 활을 이용한 공격도 하는데 충전형 스킬도 보이고 도적의 화살비 스킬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도 보이는데 개인적으로 그다지 끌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본 서버에 이전에 전해드린 1.5.1 패치 내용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패치 내용에는 지옥불 군세 에테르 획득량 조정 등의 내용과 각종 버그의 개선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중요한 커마 업데이트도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기존의 확장팩 예약 구매 보상으로 받았던 날개 대신 저주받은 운명의 날개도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 아래쪽으로 처진 천사 날개와는 다르게 위로 화염이 뻗어나가는 느낌이고 또 몇 가지 염료 선택지도 늘어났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뼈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이는 직접 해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히 소개된 용병들의 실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레이드와 새로 나오는 신규 던전에 대한 내용은 내일 이어서 게임즈컴에서 공개한다고 하니 아쉽기는 하지만 하루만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소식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용병에게 장비를 왕창 입혀주고 싶으신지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잊지 마시고 지베였습니다. 고맙습니다.